양심이 있기 때문에.
오빠의
그럼 아, 또 한번 해야지, 한 잔 먹고.
오빠의 뭐.
술 한
아유,
아유, 아유,
잔에 취향.
아유, 오빠 한 잔 따라 드려봐 좀. 아유.
그럼.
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니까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나 그러니까.
아, 이거 진짜 오빠라 이거 여자들이 한 잔 따라줘야 되는데.
그래.
기생을 보고 오빠라면 그 사람들은 또 뭐야 도대체?
자, 이제 노래 한 곡 할게요.
남자.
선소리 한번 줘보려고 그래. 선소리. 선소리 들어봤지 아까?
어, 그거 좋지.
그래, 그
선소리 좋아.
어, 너무 좋아.
선소리 들어.
선소리 좋아.
아이, 들어봐도 요새 그런
그게 뭐냐면 사라지는데 그게 이제 사라지는데 이제 하는 사람이 있긴 있는데 별로 쓸데가 없고 뭐 또 그거 뭐 기억도 할 필요 없고 그래.
어. 선소리 좋아. 어. 어, 선소리 좋아.
나도 많이 문서를 잃어버렸어, 문서.
아이, 관계없어.
아, 이제 아는 데만 해.
봐. 그래, 아유
아는 데만 해.
대충 해도 돼.
뭐 내가 전문가도 아닌데 뭐 좀
그까이까 뭐.
그럼.
그렇지.
못하면 어때, 안 그래?
그렇지. 아는 데만 해.
어, 그럼.
그까이까 뭐 그냥 해.
이제 상여 나갈 때 이제 딱 다다다다당 종종 이제 사기꾼 이제 상을 다 자기 자리 다 찾아 들어가지고 돌리고 미는 거야.
응.
그럼 내가 이제 막걸리 몇 잔 먹고 고개를 털어매고 오호호 화 에요 그러면 가만히 있어.
응.
안 받아.
안 받아?
안 받아.
아까 누가 그래서 세 번 낸다고. 아까 누가 그랬던가? 그럼 이제 오호호 화 에요 두 번 했지?
응.
이제 세 번. 호, 화, 에요 그러면 이제 그 사기꾼이 이제 받아치는 거야.
응.
그럼 또 따라서 오호 이 화 에요 그러면 나는 이제 그걸 이제 최신곡을 이제 그때는 좀 제대로 해.
응.
영사신이 해당하야 꽃 찐다고 서로 마소. 그럼 거기서
오.
오화
우리가 후렴을 넣으라고?
이 세상 아니 저 아니 지금 영사심 이제 찐다고 서로.
이제 가면 언제?
영년 3월에 꿈이 오면은 너는 다시 피어나는 거요.
오, 예.
오화.
우리는 애.
그래 저기 어디 가니까 전라도인가 어딜 가니까 오로놈차 오호야 조금 좀 틀리더라 후렴이.
아니 왜 여기식으로 해봐.
그래 해가지고 이제 우리 식으로 해, 우리
우리 식으로 해. 우리
설명하지 말고 그냥
식으로.
식으로.
그래.
전라도는 하지 말고.
아 그래 전라도 하지 말고.
응.
그래.
설명하지 말고 그냥
경상도.
전라도 하지 말고.
넘어가라.
그래 우리 그래.
여기 누가 하나 등렸지?
아 이제 그거 해다가 호랑이 나타났다.
호랑이다.
절대 안 가.
어.
고개만 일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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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완전 상엽 민원 왔다 갔다가 안 가. 발을 딱 뻗치고 상자가 내 죄송만 밀고도 이제 가도 안 해.
얘를 딱 들이대. 가도 안 한다. 응.
안 가.
응. 응.
오화 에요 그러면서
좀 맞춰줘.
이래.
자부님도 많다던데 어디 가고야 오시나 오이 오화 일가 친척도 많다던데 어디 가고 왜 안 오시나 오이 오화
이러면
요,
아, 근데 나오지요 그래.
에요 자부님도 많다던데 자부님 며느리거든.
그렇지.
한 서너 개면은 많다던데 하나 갖다 많다면 안 돼.
완전 돈 뜯어내기 작전으로 들어가네 이제.
그걸 하게 되면은 그 집 식구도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.
영업을 시작하는 거야 이제.
그래야 내가 그걸 맞아. 아니 하나가 이런 걸 갖다 많다면 안 되잖아.
그렇죠.
다리 건너는데 돈 안 넣으면 안 되잖아, 그죠?
자부님도 아이 돈은 뭐 많다던데 어디 가고 왜 안 오시나 그러고 앞에서 저로 구렁구렁 하고 그 돈을 다 착착 꼽는 거야.
그렇지.
야, 진짜.
뭐 상여 물 건너 간 거예요 지금?
근데 이
아니요, 더 해야 돼.
아니 아직
아니 근데 맥가이버 대신에
<laughs>
아, 그래서 맥가이버는 건 모든 걸 다 소리꾼.
또 이것도 이게 소리꾼, 소리꾼, 소리꾼 해.
아니 그 이제.